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소중한 의견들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하기 전에 챗 GPT라고 들어보셨죠?
네. 아, 챗GPT 요즘 핫하죠?
와, 저는 그냥 잠깐 봤는데 그냥 뭐 걔가 뭘 알아?
네.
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.
<laughs> 네.
인공지능 그런 거잖아요.
네.
똑똑하긴 똑똑하다면서요.
그 경기도청 제작진분들이 챗GPT한테 우리 둘 진행자들의 이름을 넣고 질문을 해서 이제 답을 받아왔다고 하네요.
네.
먼저 첫 질문이 박지훈 변호사 재미있는 분인가요? 이렇게 질문했는데 챗GPT의 인공지능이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. 박지훈 변호사는 재미있는 분이지 않습니다. 변호사는 고객이.
아니 지가 뭘 안다고 나에 대해서.
<laughs> 챗GPT가 요즘 핫합니다.
아, 너무 얘는 진짜 변호사 하나만 딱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 자, MC 장원에 대한 질문도 했는데 MC 장원은 재밌는 분인가요?
네. 네, 읽어주시죠.
이렇게 질문했는데 MC 장원은 재밌고 친절한 분입니다.
아, 정확하네.
그는 사람들과 매우 잘 이해하고 잘 맞추어 대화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
정확해.
MC가 나와 있으니까 MC는 말할 것 같다.
네. 아, 그러면은 형님 해석은 챗GPT는 어떻게 보면은 선입견의 모음이다.
이게 뭐냐고 이게. <laughs>
뭐 이런 말씀이세요?
그냥 거기에 들어간 거를 본인이 모르니까
남의 말 끊기 금지입니다. 규칙 위반입니다.
네.
박지훈이라는 걸 모르고 변호사는 알잖아요. 좀 되네요.
아, 남 칭찬받는 거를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옹졸한 자세.
<laughs> 박영규 소방사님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 소방사 박영규입니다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와, 예.
네. 근데 저는 좀 낯이 익어가지고,
네.
<laughs>
예, 이따가 또 좀 얘기를 나눠봐야겠지만 어디서 본 분 같아요.
아, 본문 같아요.
네.
자, 두 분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 네.
뭐죠?
경기 공유 서비스를 주셨.
예. 이게 뭐냐 하면 경기도 내의 공유 시설을 편리하게 예약할 수 있는 통합 예약 서비스 시스템입니다.
네. 두 분은 뭐 있었으면 좋겠어요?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? 있을 거 아니야.
저는 <laughs> 신혼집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그게 제일, 예.
<laughs> 그지, 집 마련 쉽지 않지.
집이 제일 중요한.
그래서 뭐 청년주택 같은 게 있긴 있는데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최근에 그 신혼희망타운 제가 떨어졌거든요.
예.
수원 당수동에.
네.
좀 많이 좀 더 공급 좀 해주시면
아.
아, 아쉽네요.
좋겠어요. 예.
낯이 익어가지고, 네, 이따가 또 좀 얘기를 나눠봐야겠지만 어디서 본 분
<laughs>
아, 본문 같아요?
같아요. 네.
놀라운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.
네. 아, 나 어디서 본 것 같아. 뭐지? 아, 이제 알겠네요. 전직 SBS 공채 12기 개그맨이라고.
와, 대박.
저희 장원 선배님 후배.
네.
와.
같은 방송국. 근데 저희가 방송국에서는 뵌 적이 없어요.
네.
아, 장원 씨가 죄송하지만 그 유명한 개그맨이 아니었어요.
시간이 흘러서.
그래서 못 보신 걸 거예요.
그때 이제 장원 선배님은 이제 주로 이제 행사 쪽으로 이미 그때부터 평정을 하시고 유명하시.
<laughs> 아, 행사. 예, 예.
잘하는 후배네.
아,
나에 대해 잘하는 후배야.
예. 거의 특히 그 거의 돌잔치계에서는 유재석으로.
<laughs> 돌잔치
<laughs> 아,
예.
유재석.
잘하네.
예.
정말 예.
저 친구 잘하네.
꼭 그때 이제 장원 선배님은 저를 기억 못 하시겠지만 저도 한번 뵀던 게 저희가
아,
네, 네, 네.
대학로에 그 저희 그 ENT 소극장에 코너 검사를 하러 그게 예.
그 코너는 잊어주세요.
제가 그때 보고 충격을 받았었거든요.
<laughs>
재미없어서.
그때 와, 어떻게 저런 걸 짜오셨을까 너무 신기했어요.
아.
정말로 웃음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.
와.
최악이구만.
예.
돌잔치나 해 그냥.
그치? 그래서 그 다음부터 돌잔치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
근데 정말 돌잔치계에서는 신화로 유명하십니다. 예.
그때 그 고맘때 2007년부터 2010년까지 수도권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웬만하면 다 제가 축복을 해줬다고 봐야 됩니다.
예.
저희 정말 선구자 같으신 거의 정말 돌잔치계의 조지 워싱턴이세요.
<laughs> 조지
저희
아,
워싱턴이라.
장원 선배님이 분들 웨딩홀 사장님들이 다 하시는 말씀이 MC 장원 아니냐고 다들
그쪽에서는 <laughs>
<laughs>
어디 가도 정말.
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했거든요.
예, 예.
가면 아, 사장님들이 제가 가면 버선발로 뛰어나옵니다.
맞아요.
예.
이야.
<laughs> 저 왔다 MC 장원!
<laughs> 그 정도 맞나?
아, 그땐 그랬습니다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돌잔치 쪽에선.
자, 지금 했던 일들이 좀 있다면서요?
네.
이거를 만들었다고요?
작년에 저희 팀 최대 아웃풋인데요.
이야,
오.
거의 <laughs> 경기도 도정 캐릭터고요.
봉공이. <laughs>
네.
어.
설명 좀 해주세요. 왜 봉공이가 되는 겁니까?
네, 이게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잖아요. 그래서 변화, 기회의 초성을 땄어요.
네.
그래서 비읍, 히읗, 그다음에 기역, 히읗이 합쳐져서 봉공이 되고, 이게 또 저희가 또 뜻을 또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?
아, 봉공. 예. 네.
그래서 찾아봤더니 나라나 사회를 위해서 힘써 일함. 이게 딱 봉공이더라고요.
어.
그래서
어.
와.
맞췄습니다. 아직까지 지금 입이 없는데 공무원을 대변했어요.
입을 뺐어요. 공무원은 말하지 말라.
국민의 말을 다 듣겠다.
아, 듣기만 하겠다.
아.
얘가 입이 없어, 얘가 지금.
경청하겠다, 경청하겠다는 의미입니다.
아, 근데 전 높게 평가하고 싶은 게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 지자체에서 캐릭터 만들기 시작하면 다 펭수 비슷하게 만듭니다. 펭수 아류작으로 만들기 시작했어요. 어느 순간부터.
맞아요. 이거 의미가 있네. 완전 다르네.
근데 이거는
귀엽기도 하고 눈이 초롱초롱해.
네.
엄청 듣기만 해 지금 보면.
어디 가나 꼰대 상사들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일했던 곳 중에서 가장 꼰대 상사가 많았던 곳은 자, 하나, 둘, 셋.
뭐야 그게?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
잠깐만,
아니, 만지기만 했어요, 저.
봉공이를 쳐다봅니다.
잠깐만.
아니에요, 저 봉공이 좋아해요.
봉공이 눈을 봤어요. 봉공이 눈을 봤습니다.
봉공이 좋아해요, 저.
자, 봉공이 눈을 봤어요, 방금.
저희 자식입니다.
가장 꼰대는 봉공이다. 두 분 예사롭지 않잖아요. 제가 계속 아나운서 같다 뭐 하는데 우리 이민영 주무관님 그 전에 뭐 하셨어요?
네.
사실은 제가 그 전에 야구 리포터를 좀 했어요.
내 이럴 줄 알았어.
야구리 아니
네,
이거 얼굴 좋은 것 같아.
외모에서 카메라 냄새가 나.
한때 열심히 했습니다. 네.
팀이 있었어요?
한화입니다.
한화요?
대전
대전 한화.
<laughs> 네네네네.
하나. <laughs> 와, 다 그랬어.
어쩐지 인내심도 많아 보이시더라고.
인내심 많아요.
그때 reporting 하던 거 어떻게 했는지 살짝 맛만.
오늘 최재훈 선수 한 골 하셨는데 오늘 승리의 비결이나 혹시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을 받았는지, 공을
네.
뭐 일단 뭐 투수가 던지는 대로 저는 받았고요.
던졌는지.
뭐
죄송한데 왜 이승엽 선수가, 죄송한데 이승엽 선수가 오셨어요.
공을 이승엽.
은퇴하셨는데.
안녕하십니까, 이승엽입니다.
<laughs> 부탁드려가지고 좀 결례였고.
아유, 죄송해요. 예. 더 많은 기회, 더 고른 기회, 더 나은 기회. 여러분은 지금 기회주의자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고맙습니다.